쌍베님 언니 한 번만 봐주세요 해봐요.
나 아니 그 정도로 힘들지 않아. 나 아직 안 힘들어요.
쌍베 이제 힘들어지실 텐데?
아!
쌍베카! 아, 아, 여보세요?
아, 소연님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쌍베님이랑 하게 될 게임은 월드 오브 탱크라는 게임입니다.
<laughs>
그래도 내가 군대도 갔다 오고 이게 소연님한테 질 수 없지 또 이 말할 것 같아서 어저께 사실 예습 아닌 예습, 그리고 저 사실 월오탱 말고도 워십도 그렇고 좀 많이 했어서 자신 있습니다.
네, 나는 이게 어쨌든 간에 군대 관련된 거잖아.
또 그런 말 하려고 그랬죠? 네.
그래서 소연님한테 별로 지고 싶지 않아.
<laughs> 아무리 광고지만 난 그냥 원래 쌍베님한테 지기 싫어요.
어. 아니 이게 탱크를 한 번 봤거든 태어나서.
네. 네.
어쨌든 간에 근데 군대와 관련된 거잖아. 그래서 최대한 소연님한테 지고 싶지 않습니다. 네.
만약에 저한테 지시면은 저한테 언니라고 부르세요.
언니요? 소연 언니요?
<laughs> 네.
토악질 나오지 않나요? 소연 언니라고 부르면 좀 그렇잖아.
아니요, 그래도 왠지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벤트 중이니까 이거 그 사이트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많은 참여 부탁, 만관부, 만관부 부탁드립니다. 오늘 내가 질 수 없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강소연 vs 쌍베잖아요.
네.
강소연이 이기면 강소연 팀원한테만 헤드셋 줄 수 있고 쌍베님 이기면 쌍베님 팀한테만 헤드셋 주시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 절대 꼭 이기겠습니다.
아, 진짜 그 소리 나오겠네. 아, 스트리머 잘못 골랐어.
아! <laughs> 왜요? 쌍베님 벌써 그 소리 들을 것 같아요?
아니, 난 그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두드러기가 날 것 같아.
스트리머 잘 고를 시간입니다.
월드 오브 개발자가 군사기지 잠입했다가
자, 근데 소연님은 아시겠지만 여러분 전략 게임을
네.
간첩으로 검거됨.
아예 할 줄 모르세요.
내가요?
일단 머리 쓰는 게임 아예 할 줄 모르시잖아요.
맞아요.
그나마 일 인분 하는 저한테로 오세요. 저 그래도 일 인분 할 수 있어요.
오판 삼선이고요. 그리고 크리에이터는 팔 티어 이하의 전차만 사용할 수 있고요. 시청자분들은 육 티어 이하의 전차 사용만 가능합니다.
육 티어 이하.
그리고 팀당 자주포는 딱 한 대만 할 수 있어요. 혹시 자주포를 누가 하시는지 여쭈어봐도 되겠습니까?
근데 이게 한 대 이하인 거지 안 써도 무방한 거더라고요. 인원수가 부족해가지고 자주포 운영할 때 너무 허점이 많을 것 같아서 저희는 그냥 자주포를 안 하기로 일단은 첫 판은 그렇게 결정 내렸어요.
아, 그렇군요. 저는 자주포를 연습해왔거든요.
아, 잠시만.
아니 진짜 도지사 메타 가는 겁니까 이거?
혹시 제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진짜 저 한 번만 믿고 자주포 진짜 한 번만 기회 주시면 진짜 안 되겠습니까?
아 그럼요.
어, 아,
그럼요.
그럼요. 당연히 되죠.
괜찮습니다.
저희 헤드셋 줄 수 있는 거 맞죠?
네, 아 그럼요. 진짜 만약 해보고 안 되면은 진짜 깔끔하게 제가 자주포 말고도 다른 거 연습해왔으니까
강소연 뺀 강.
자주포 가시죠.
만약에 자주포에서 안 된다? 그럼 저 그냥 깔끔하게 자주포 빼겠습니다. 우리 팀 화이팅!
우리 팀 화이팅! 근데 우리 팀에 있는 사람들 보니까 전부 소연님 팀 하고 싶어 한 것 같더라.
어떻게 알아요 그걸?
말이 시원치가 않던데.
나 목소리가 기어 들어가가지고.
아니 다 일반인 분들이니까 그렇지. 자주포는요. 자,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얘는 이런 식으로 뒤에서 후방 지원을 할 수 있어요.
오, 시프트 저기요.
이런 식으로. 뭔 말할? 오케이 오케이. 저기 맵에 저기 한 명 누군가 시야를 땄죠? 그러면은
아, 이제, 아, 뭐야, 이 사람 잘, 잘하는 것 같다. 강소연. 오, 오, 시야 땄다.
안돼.
우리도 시야 땄다.
아!
와, 근데 자운전을 무슨.
내 앞에 경전. 아! 도망가!
아, 이거 너무 할배 반응이다.
아씨, 이 맵이 아!
대가리 깡!
아 이런 이런 맵이 좀 자주포가 힘든 게 이게 이게 건물도 많고 이러면은 좀 자주포가 조금 힘들어요 원래는.
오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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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대가리 딱대. 아. 대가리 깡!
우리 팀 지금 나는 전설이다 찍고 있음. 어떡함?
어, 뭐야, 뭐야, 안, 안, 안 맞았다. 으아, 잠시만!
제발 혼자서 나는 전설이다 찍고 있어. 와, 이거 심리전 한다. 심리전. 아!
자! 맵을 바꿔달라고 해.
오케이. 아이 됐어.
맵 바꾸면 내가 자주포 해야겠다.
아이 쌍베님 뭐 자주포가 쉬운 줄 알아?
아니, 근데 자주포 뭐 별거 있나? 그냥 조준해가지고 쏘면 되는 거 아니야?
하세요 그럼 자주포.
아니, 뭔 또 우리 팀이 더 좋아요. 우리 팀 한 번 해봤다는데 뭘 우리 팀이 좋고 안 좋고가 어딨어. 내가 삼 킬을 했는데.
또 화낸다 또.
아니, 맞잖아 여러분. 내가 삼 킬을 했는데 어떻게 우리 팀 유리할 수가 있어. 내가 잘한 거지. 아, 소연이 뭐합니까 지금. 다른 사람 열다섯 명 기다리고 있는데.
아이 쌍베님도 아까 겁나 늦었잖아요.
아, 그냥 빨리 아무거나 해. 오, 여기 자주포 완전 좋겠다.
이런 맵이 자주포가 좋은 건데. 여러분들 전파똥 치우겠습니다.
그렇지!
오 나이스.
아, 뭐야. 아.
아 나이스. 아
어.
그렇지.
아씨.
그렇지 한 명 가.
아.
맞췄습니다.
으, 뭐야, 어디서 때리는 거야? 어디서 때려? 누가 때리는 거야, 누가?
아, 까비.
아, 누가 때리는 거야?
그렇지! 아비카!
아! 어, 뭐야, 강소연 나 보고 있었네?
하하!
아, 나 강소연 나 못 보고 있는 줄 알았어.
뭘 못 봐? 못 보기나 아까부터 때리고 있었는데.
어, 아.
나이스! 이건 정확히 제가 상대의 그 우두머리를 땄기 때문에.
야, 야, 근데 이번 판 자주포 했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다.
그러면 이번 판 자주포 대결 하실래요?
자주포 대결?
어.
좋아.
오케이, 자주포 대결 고.
쌍베 기죽을까봐 일부러 엉덩이 보여주면서 한 거지?
안 그래도 이 맵도 자주포 좋은 맵이에요.
아니 잠시만, 근데 이거 우리 삼 티어가 두 명이나 있어. 아니 그냥 우리도 두 명이 없는 거야. 아니 이거 당신 우린 첩자 아니야?
아, 뭘 첩자야!
야, 자주포가 그거 아니야? 쫙 이렇게 그 위로 이렇게 하고 위로 딱 곡사포로 쏘는 거.
어, 저기 우리 누가 돌고 있는데요? Yes! 그렇지! 그렇지! 경전차 하나 격파! 스트리머 제목. <laughs> 제가 자주포 겁나 닦았다 했죠? 자주포 실력은 제가 진짜 자신 있습니다. 이게 자주포는 인내심이야. 뭔 말할?
그렇지! 좋아!
오.
너무 맛있고요.
그렇지!
어, 아, 야, 뭐야? 아이,
아, 개꿀맛이고요.
네.
와! 나이스!
네.
예!
아유. 근데 이거 소연님이 소연
아, 이게 진짜 자주포 차이예요. 이거 진짜. 아, 이거 진짜 쌍베님. 이거 진짜 자주포 차이라니깐요?
<laughs> 네, 소연님이 자주포하고 내가 그 비제트 그거 하면 좀 맞을 것 같은데.
<laughs>
아, 인정합니다. 예, 자주포 차이 인정합니다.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리는 게 제가 비제트라고 소연님이 자주포를 하면 좀 재밌는 게임이.
아, 쌍베님 진짜 또 치사하게 구신다. 오케이, 그럼 저 비제트 끌고 와요.
어? 아니 그게 아니고 당신이 자주포라고 내가 비제트를 한다고.
아니, 무슨 소리예요, 쌍베님.
그렇게 해야 좀 비슷할 것 같은데.
참네, 진짜.
아니 나 진짜 여러분들한테 헤드셋 선물하고 싶어.
나도 선물하고 싶어.
아, 이 사람 또 비제트 일칠육 가지고 왔다.
아, 뭐?
와, 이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이네.
아니, 비제트가 이게 팔 티어들 사이에서도 <laughs> 헤드셋은 내가 따줄게.
어.
화이팅! 시청자분은 와룡인데 이게 쌍베님이. <laughs>
아, 우리 팀에 와룡이 있는데
아, 군주가 유선이라네요. <laughs> 저 사실 그런 말 하면 저 사실 못 알아들어요.
당신은 맹행이잖아. 당신 올돌골이죠, 올돌골. 아, 있어요. 올돌골이라고. 지력 일.
좋은 거예요? 오돌골?
지력 일이고 무력 센 사람 있어요.
그럼 좋은 거 아니야? 몸이 고생하면 머리가 쉴 수 있잖아.
어, 그런 생각은 못 해봤어.
하하.
부서진 어?
그렇지! 하면 가! 그렇지! 두 명 가! 쌍베님 어디 계세요? <laughs> 쌍베 저기 있네? 아!
좋아 좋아, 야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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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각.
아!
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.
그렇지!
아니 이거 딸 수 있어, 딸 수 있어. 이 사람 지금 가, 갇혔어.
아!
갇혀서 죽었네.
우리 팀이 쪽수 더 많아. 그냥 밀어! 하하하하하. 쌍베님. 아, 이게 뭐 사실 제가 뒤돌아가지고 쌍베님의 와룡도 따드리고 쌍베님도 따드리고 사실 그 대장의 차이가 아닌가 싶습니다. 쌍베 따이. <laughs>
아니 근데 솔직하게 저희 두 번째 판 안 한 걸로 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우리 삼 티어로 두 명 했잖아요. 아니 솔직히 맞잖아. 불합리한 판이었잖아.
저 말고 시청자분들의 양해를 한번 구해보시죠.
그 소연님 팀, 팀분들, 아니 솔직하게 이거 두 번째 판 저희가 삼 티어 두 명에서 한 거잖아요. 솔직히 없는 판이었잖아요. 한 판만 더 합시다.
첫 번째 판도 똑같이 티어 차이가 있었던 건 똑같기 때문에 첫 번째 가- 판도 같이 무효로 하면 저희는 받아들이겠다.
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하자는 거죠? 쉽게 말해서
<laughs>
그러면 저희가 이 대 영인 거죠.
강레이튼?
이 대 영 아니면 받지 말라고요?
네, 그래서 이 대 영으로 네, 이 대 영으로 그렇죠.
이 대 영 아니면 안 받는다.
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래요, 좋습니다. 그럼 이 대 영으로 합시다.
아니 뭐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사실 그 대장의 차이거든요. 아 예 뭐 그럽시다. 예 뭐 이 대 영.
저 집중 좀 할게요.
예 뭐 하세요. 예.
아 제발 집중해. 제발.
이거 아까 그 맵이네? 내가 쌍베님 따잇했던 맵?
제발.
쌍베님 언니 한 번만 봐주세요 해봐요. <laughs> 쌍베님 언니 한 번만 봐주세요 해봐요. <laughs>
나 아직 그, 나, 나 아직 그 정도로 힘들지 않아. 나 아직 안 힘들어요.
쌍베 이제 힘들어지실 텐데? 쌍베 언니 한 번만 봐주세요 해봐요. 쌍베님, 쌍베님 어디 가요?
나, 나 아직, 나 아직 괜찮아요.
어디 가요?
아!
쌍베님! <laughs> 아, 쌍베카! <laughs> 쌍베님 오늘 저한테 두 번 따이셨어요. <laughs> 아. <laughs> 쌍베님 아까 그 말 해봐요. 당신 뭐 지력이 어쩌고 저쩌고 그 말 해봐요. <laughs> 그거 해봐 그거.
마지막으로 멘트 한번 정리해 주시죠.
여러분들 그 쌍베님이 말하신 지력 어쩌고 저쩌고 하는 저도 월오탱은 피지컬이 아닙니다. 정확한 건 타이밍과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 쌍베님 괜찮아요.
네네.
<laughs>
아, 그리고 이거 참여해주신 시청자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. 예.
아, 예, 맞아요.
미안해, 스트리머 잘, 스트리머 잘못 만나서.
시청자 여러분들 재밌었습니다. 예, 너무 잘만 만났죠? <laughs> 티어 맞춰도 이게 팀장 차이라 어쩔 수 없죠. 여러분들 이렇게 그 월오탱은 조금만 해봐도 이제 기회와 타이밍과 전략만 잘하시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아, 너무 재밌어요.
아, 그만 좀 해. 뭐 앵무새야 뭐야. 똑같은 말 몇 번을 하는 거야. 수고하셨습니다, 소연님.
저보다 피지컬도 떨어지고 머리 나쁘신 쌍베님 들어가세요.
네.
아, 전 재밌다 진짜. 쌍베님 표정 한번 보러 가야지. 전 재밌다 진짜. 아, 내가 쌍베님을 이렇게 돌리다니. 아, 나 너무 행복해 진짜.
쌍베 패고 신난 강씨 크크크크.
보고 마냥 볼록해졌어. 나 옛날에 월오탱 했을 때보다 나 옛날에 월오탱 그냥 갖다 박았는데 지금 진짜 실력 많이 늘지 않았냐? 진짜 좀 실력 많이 늘지 않았어? 아, 나 미쳤다니까. 아, 미쳤어. 아, 나 이제 지형지물 이용해. 나 미쳤어.